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어제 마스크네트워크 상승 깃발형 패턴 설명드리면서 추세선 하단 부근 매수 타점 설명드렸었는데, 자, 현재 약 7,300원 부근에서 추세를 지키느냐 마느냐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현재 업비트에서는 비트코인 제외 리플과 마스크네트워크, 스택스 3개의 코인으로 거래대금이 옮겨지면서 가격 상승을 이루어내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관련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비트코인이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시장이 전체적으로 빠지는 모습인데, 자, 원래 불장의 시작은 작은 불씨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법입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 리플, 마스크네트워크, 스택스 등 오버슈팅이 한번 나와주면서 몰린 자금으로 다른 알트코인들도 연달아 상승하는 그림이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차트적으로 봤을 때 하단 추세선이 무너질 경우에는 손절을 생각하고 플레이하신 다음에 지지 구간은 7,000원 라인, 2차 지지 라인은 6,500원 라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dominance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 여전히 저항선을 뚫으려고 시도하고 있고, 어제 분위기가 안 좋으면서 dominance가 상승을 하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은 하락을 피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리플이 강세를 보이면서 자금을 흡수했다고 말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의 dominance 영향이 가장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기조로 추가적인 조정을 받게 된다면 알트코인들은 단기적으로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금리 인상과 더불어 미국 상품거래위원회 바이낸스 고소, 크라켄 거래소 staking 서비스 종료, SEC 팍소스 기소 등으로 악재가 하나둘씩 생기는 모습입니다. 자, 투자를 하실 때에 시장을 한 번 더 냉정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라며, 마스크네트워크 고점에 물려있거나 물타기 방법 등 실시간 정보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1번 남겨주시면 한 분씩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